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쎈수학입니다. 고등수학 하 일 단원 집합과 명제부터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다음 중 집합인 것은 동그라미, 집합이 아닌 것은 X를 괄호 안에 써놓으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 번 루트 삼에 가까운 유리수의 모임. 자, 가까운, 자, 여기 이제 애매한 단어가 된 거죠. 루트 삼에 가까운 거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X 집합 아닙니다. 그 다음에 두 자리 자연수의 모임. 자, 이건 확실한 거죠. 어, 십부터 해가지고 구십구까지. 어, 두 자리의 자연수의 모임은 어, 집합이다 알 수 있겠고요. 세 번째, 우리 반에서 키가 큰. 자, 크다라는 게 얼마만큼 큰지 기준이 명확하지 않죠? 집합이 될 수가 없습니다. 네 번째, 이보다 작은 소수의 모임 이렇게 돼 있네요. 이보다 작은 소수의 모임은 없죠? 확실하게 없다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자, 집합이 맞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부터 팔 번까지는 어, 십이의 양의 약수의 집합을 A라고 할 때, 자, 그러면은 A에 있는 원소는 십이의 양의 약수입니다. 일, 이, 삼, 사, 육, 십이. 자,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 네모 안에 기호 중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 자, 일은 원소입니다. 일은 원소이다. 그 다음에 육은 원소이다. 그 다음에 팔은 원소가 아니다. 이렇게 되겠죠? 십이는 원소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부터 십이 번까지는 유리수 전체의 집합을 Q라고 할 때 다음 네모 안에 기호 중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 자, 유리수는 원소, 오분의 일 유리수죠. 원소. 그 다음에 십 번 루트 삼이 있네요. 이거는 유리수가 아닙니다. 유리수가 아니다. 영 점 칠 유한소수 유리수 맞죠? 그 다음에 루트 이십오는 오 이렇게 같은 거기 때문에 이것도 유리수입니다. 자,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부터 십육 번까지네요. 다음 집합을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낸 것으로 조건제시법으로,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낸 것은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시오. 자, 십삼 번입니다. X를 모아놨고요. 자, X는 양의 배수, 사의 양의 배수다. 이렇게 했으니까 사의 배수 해주면 되겠죠. 사, 팔, 십이 해서 계속 나오는 이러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십사 번입니다. X를 모아놨는데 X는 이십의 양의 약수다. 이십의 약수 써주면 되겠죠. 자, 일, 이, 사, 오, 십, 이십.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십오 번은 원소나열법이네요. 일, 이, 삼, 사. 자연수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X를 모아놨습니다. X는 자연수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십, 이십, 삼십부터 해서, 어, 백까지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십, x를 모아놓습니다. x는, 어, 백 이하가 되겠죠? 백 이하의 그 다음에 십의, 십의 양의 배수. 자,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내는 것은 답이 하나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어, 달라질 수가 있겠죠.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번에서 십팔 번까지는 다음 집합을 벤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십칠 번 십보다 작은 홀수인 자연수의 집합. 자, 홀수인 자연수의 집합이니까 일, 삼, 오, 칠, 구. 자, 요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십팔 번 B는 X를 모아놨습니다. 그런데 X는 얘를 만족시키는, 그럼 영이 되는 것은 X가 영 또는 마이너스 일 또는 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B 집합은 영, 마이너스 일, 이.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는 어, 다음 집합이 유한집합이면 U, 무한집합이면 무를 괄호 안에 써넣으시오. 또 공집합이면 공을 함께 적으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십구 번입니다. 일, 삼, 오, 칠, 구 점점점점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무한집합, 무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십 번 일, 이, 삼 점점점에서 오십에서 딱 끝났습니다. 그래서 유한집합, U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십일 번입니다. X를 모아놨는데 X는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자연수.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자연수는 없죠? 그러니까 이건 공집합입니다. 공집합인데, 어, 공집합은 유한집합의 일종이죠? 그래서 U까지 같이 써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번입니다. X를 모아놨습니다. X는 삼의 양의 배수. 삼의 양의 배수니까 삼, 육, 구 해서 계속 나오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무 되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번에서 이십육 번까지는 집합 A에 대하여 엔에이를 구하시오. 자, 이거 A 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십삼 번 원소가 세 개 있습니다. 원소가 세 개 있으니까 엔에이는 삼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십사 번은 공집합이네요. 공집합은 원소가 없죠. 그러니까 원소의 개수도 없다. 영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이십오 번 X를 모아놨습니다. 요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네요. 자, 인수분해해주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이니까 X는 일. 그래서 원소 나열법으로 표시하면 일 하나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엔에이는 엔에이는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육 번입니다. 자, x를 모아놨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다. 그리고 x는 정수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인수분해하니까 x 플러스 루트 삼, x 마이너스 루트 삼이 영보다 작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루트 삼 사이. 그러면은 마이너스 루트 삼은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 되겠고요. 루트 삼은 일 점 얼마 얼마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정수는 마이너스 일, 영, 일. 그래서 원소 나열법으로 표시해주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원소의 개수는 엔에이는 삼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번부터 삼십 번까지는 다음 두 집합 X, Y 사이의 포함 관계를 어, 기호를 사용하여 나타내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X를 원소 나열법으로 표시해 주면은 어, 삼, 육, 구 이렇게 계속 가는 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Y 집합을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면 육, 십이 계속 가는 게 되겠죠. 그래서 Y가 X의 부분 집합이 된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팔 번입니다. X집합은 정사각형을 모아놓은 집합이네요. 그리고 어, Y집합은 마름모를 모아놨습니다. 마름모 안에 정사각형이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직사각형, 마름모, 요 겹쳐지는 부분이 이제 정사각형이 되는 거죠. 자, 따라서 어, X가 Y의 부분이다. 자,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입니다. 자, x제곱이 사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와 이가 되겠죠. 그 다음 y는 이입니다. 그럼 y에 있는 모든 원소가 x에 있죠. 어, 따라서 y가 x의 부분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삼십 번. x는 일보다 작은 자연수 없습니다. 요 공집합입니다. 그리고 y는 어, 절대값 y가 일보다 작거나 같은 것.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니까 어, 정수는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렇게 되겠죠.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x가 y의 부분이다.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는 집합 A, B, C의 부분집합 중에서 다음을 모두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어떠한 집합의 부분집합이 되는 것은 공집합, 그리고 자기 자신, 요거는 반드시 부분집합이 되는 거죠. 어, 이때 공집합은 원소의 개수가 영 개고요. 자기 자신과 똑같은 거는 세 개의 원소가 가지네요. 그러니까 한 개짜리, 두 개짜리도 부분집합이 생기겠습니다. 한 개짜리는 A, B, C 이렇게 되겠고요. 두 개짜리는 A, B, B, C, 그 다음에 A, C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삼십일 번 원소가 영 개인 건 공집합 요거 있겠고요. 원소가 한 개인 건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원소가 두 개인 건 A, B, 그 다음에 B, C, 그 다음에 A, C. 자, 이렇게 세 개가 있겠습니다. 삼십사 번 원소가 세 개인 것은 A, B, C 이렇게 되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번에서 삼십팔 번까지는 다음 집합의 부분집합을 모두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공집합 되겠죠? 그리고 자기 자신 이렇게 생긴 거. 얘가 이제 원소가 영 개고 한 개니까 이거 끝이네요. 그죠? 그 다음에 삼십육 번 어, 우선 공집합, 자기 자신, 그리고 원소가 여기가 영 개, 두 개니까 한 개짜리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일 요렇게 네 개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칠 번 공집합, 그 다음에 자기 자신, 그 다음에 영 개, 세 개니까 한 개짜리 X, Y, Z, 그 다음에 두 개짜리 X, Y, X, Z, 그 다음에 Y, Z 요렇게 여덟 개가 나오겠습니다. 삼십팔 번 일, 이, 삼, 사 우선 공집합, 그 다음에 원소의 개수가 자기 자신 네 개, 영 개죠? 한 개짜리 일, 이, 삼, 사 두 개짜리 일, 이, 일, 삼, 일, 사, 그 다음에 이, 삼, 그 다음에 이, 사, 그 다음에 삼, 사 이렇게 있겠고요. 세 개짜리 일, 이, 삼, 그 다음에 일, 이, 사, 그 다음에 일, 삼, 사, 그 다음에 이, 삼, 사 해서 열여섯 개가 나와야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자, 요렇게 부분집합을 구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번입니다. 집합 A에 대하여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기역 이는 어, A의 원소가 아니다. 자, 이십 이하의 소수니까요. A는, A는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칠, 십구. 자, 이렇게 있겠죠. 그러니까 이는 원소입니다. 기역은 틀렸어요. 이는 A의 원소입니다. 그리고 십칠은 A의 원소 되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공집합은 항상 부분집합이 되는 거죠. 틀렸습니다. 공집합은 항상 부분집합입니다. 그 다음에 사하고 오는 부분집합이 안 되죠. 사하고 십오가 여기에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부분집합이 아니다. 맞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일, 십삼, 십구는 부분집합이다. 일이 없죠. 일이 없으니까 미음도 틀렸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니은과 리을 이렇게 두 개가 옳은 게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번부터 사십삼 번까지는 두 집합 A, B 사이의 관계를 음, 기호를 사용하여 나타내시오. 자, 일, 이, 삼, 일, 이, 삼 같은 집합 맞죠? 어, 그래서 A와 B가 같은 집합이다. 그 다음에 사십일 번입니다. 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는 영을 만족시키는 x. 그러면은 x로 묶어주고 x는 영 또는 삼이 되고요. 여기는 일 또는 삼이죠. 어, 그러니까 A의 모든 원소가 B에 있는 게 아니고 B에 있는 모든 원소가 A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A랑 B랑은 다른 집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이 번입니다. X는 팔의 양의 배수를 모아둔 집합. 그러면은 팔 일은 팔, 팔 이 십육, 팔 삼 이십사, 팔 사 삼십이 같은 집합 맞죠? A에 있는 모든 원소가 B에 다 있고요. B에 있는 모든 원소가 A에 다 있습니다. 아, 따라서 A와 B는 같은 집합이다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사십삼 번 B집합이 십의 양의 약수를 모아둔 거기 때문에 일, 이, 오, 십. A에 있는 게 B에 다 있지만 B에 있는 원소가 A에 전부 있지는 않습니다. 어, 따라서 A와 B는 다른 집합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사 번입니다. 어, 집합 구의 양의 약수를 모아둔 집합입니다. 어, 요거의 진부분 집합을 모두 구하시오. 자, 부분 집합을 다 구해볼게요. 우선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면은 어, 일, 삼, 구 이렇게 되겠죠. 자, 공집합, 그 다음에 자기 자신, 자기 자신, 그 다음에 한 개짜리 일, 삼, 구, 그 다음에 두 개짜리 일, 삼, 일, 구, 그 다음에 삼, 구. 자, 요게 이제 부분 집합이 되는 거죠. 요게 이제 부분 집합이 되는데 문제에서는 진부분 집합을 구하라고 그랬잖아요. 진부분 집합은 부분 집합 중에서 자기 자신하고 똑같이 생기는 부분 집합을 제외한 거죠. 따라서 공집합 일, 삼, 구, 그 다음에 일, 삼, 일, 구, 그 다음에 삼, 구. 이렇게 해서 일곱 개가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오 번부터 사십팔 번까지는 집합 A에 대하여, 어, 집합 A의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원소가 다섯 개죠. 원소가 다섯 개니까 이의 오 제곱, 이의 오 제곱. 그래서 삼십이가 되는데, 어, 얘는 지금 포함 배제의 원리라고 해서, 어, 일이 포함되거나 포함되지 않거나 두 가지 중에 하나죠. 이도 포함되거나 포함되지 않는다 두 가지 중에 하나, 삼도 둘 중에 하나, 사도 둘 중에 하나, 오도 둘 중에 하나. 그래서 이의 오 제곱이 되는 겁니다. 정답은 삼십이가 되는 거고요. 어, 집합 A의 진부분 집합의 개수. 그럼 부분 집합 중에서 부분 집합 삼십이 개 중에서 A하고 똑같이 생긴 거 하나를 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삼십일 개. 어, 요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사십칠 번 집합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이를 반드시 원소로 갖는 집합. 그러면은 일은, 어, 포함되거나 안 되거나, 그 다음에 이는 반드시 포함돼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예요. 그 다음에 삼은 포함되거나 포함되지 않거나, 사도 포함되거나 포함되지 않거나, 오도 포함되거나 포함되지 않거나. 그래서 이의 네 제곱이죠. 이의 네 제곱이 여기서 이제 이 한 개의 원소를 뺀다. 요렇게 했을 겁니다. 어, 근데 요 방법으로 해주시는 게 조금 더 편하기는 해요. 그래서 이의 네 제곱이 돼서, 어, 열여섯 개, 열여섯 개가 된다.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사십팔 번 집합 A의 부분 집합 중 일, 삼을 원소로 갖지 않는 집합의 개수. 자, 일은 포함하면 안 되고요. 그래서 한 가지죠. 포함하지 않는다 한 가지. 이는 포함되거나 포함되지 않는 경우. 삼은 포함, 아, 안 포함이죠. 그 다음에 사는 포함되거나 포함되지 않거나, 오는 포함되거나 포함되지 않거나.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게 이제 이의 세제곱이죠. 이의 세제곱이 다섯 개의 원소 중에서 두 개의 원소를 갖지 않는다. 요, 요렇게 쓸 겁니다. 그래서 이의 세제곱해서 여덟 개. 자, 요렇게 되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면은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자, 오늘 A step 다, 어, 푼 겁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사십구 번 유형 일 번부터 B스텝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자, 고생하셨습니다.